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라간입니다. 어, 자,
인생은 참 즐거워. 두 번째로
자 이번에 두 번째 다시 한번 다리우스 삼 타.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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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디서 뚜벅이가 씨. 아, 끝났어 임마. 자, 민원한테 여기서 Q 벌써 썩은 물. 아, 숙련됐죠 이제. 어, 감 잡았어. 얍. 아하. 야, 다리 상대로 W가 좋대. 너 아까, 너 아까보다 못하, 못한 애구나. 이거 다 먹고 있죠? 자, W 폭발. 그리고 평타
블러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대. 아하. 이긴 것 같은데? 대가리 딱대. 이겼죠? 아. <laughs> 첫 번째 판보다 못하는 녀석이었네.
나의 스승들과 그들의 가르침을 아직도 기억해. 내 총 근처에 있으라고.
자, 망령아 안 때려지죠. 먼저 집 밀고 집에 가야지. 들어오면 W 맞추고 뒤로 빠지면 돼. 무서워할 거 없어. 라인 주도권 어? 내가 가지고 있어. 자, W 한 대 맞춰주고, 그리고 Q 한 대 맞춰주고. 뭐하노? 헤헤헤헤. 너무 눈이 이점에 빠지나? 안 빠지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W 풀! 음, 가능하네. 자, 평타 Q. 어, 위험해!
처치했습니다.
어, 이거 덩파 W 전멸 가능하죠? W 전멸 딱 하나? 갔네?
당했습니다.
이런 쉣! 괜찮아, 괜찮아. 난 키워서 먹어.
모든 것이
이제 톱날 단검으로 해야죠. 야, 한번 붙어볼래? 어? 아이고야. 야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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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너무 민감한 곳이야. 한 방 더! Q! 까부지 마라. 모가지가 날아갈 수가 있다. 속박이다, 속박. 대가리 딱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빵이야, 빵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네가 뭐 해보려고 하는데 넌 내 유튜버 제로야. 제로가 어디서 뭐 해보려고, 씨, 광마, 씨. 이제 이거 먹고 스택 이십 차고 사거리 이십오 증가, 육백이십오에다가 치명타율 십오 퍼센트 증가. 쉽게 잡을 수 있어. 아, 근데 하다 보니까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싸우고 싶다면야.
오호, 오호, 오호. <laughs> 이거나 먹어라. 한 방, 두 방, 저격 성공.
적이
마무리. 빵야 빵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불쌍한 놈.
어둠에 갇힌
학살 중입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나사 빠졌니?
적 더블 킬.
야야, 뭐야, 너 밑에 뭐 있었어?
학살 중입니다.
보통 이렇게 밑에 뭐 반응 이상하면은 밑에 뭐 있던데? 음, 내가 뭐 야한 걸 너무 많이 봤나?
자를 위해 생명이 내 저주를 삶을 치유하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스킬 순서는 드락사를 활용할 거면 이제 큐이더블유가 낫긴 한데, 다리같이 이제 뚜벅이 친구들은 더블유 턴마해서 속박 시간 늘리고 열심히 후드를 패면 돼요.
내가 용서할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타워한테 Q. 얼른 비트코인 캐서 재미 좀 봐야지. 그치? 나 너무 강하게 하나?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우님 다 털리네.
오! 맛있어 보이는 대상 하나. 삼백. 안돼. 애매해. 저 정도면 못 잡아.
군도에게 마지막 충고.
아깝네. 무는 친구들 많으니까 버디버디 신발 들고 하자 한번. 어, 뭔가 느낌 좋은데 이거? 쉴드. 한통 내가 살렸다. 근데 못 잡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하, top을 잠깐 놔두고 내려가 볼게 한번. 이거 게임 오픈 당하면 안돼. 누누! 나도 간다 누누! 아이고야. Q! 빵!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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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저 갓나 새끼 죽여버려! 자, 속박. 아, 나 미드 막혔네? 까비. 쭉쭉쭉쭉쭉. 오케이. 그래, bottom 숨 좀 돌렸다. 야, 야, 너 선을 너무 넘었어. 아, Q 잘못 썼다. 괜찮아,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야, 나 버디버디 신발이야. 어디서 신발도 없는 주제, 씨. 빵! <laughs> 쭉쭉쭉 쭉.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안 살려줌.
죽기만 하면 다행으로 알아.
어?
이 고통의 주인은 내가 아니야.
이거 다 좋은데 공격 속도 증가가 없어. 공격력 증가하고. 그래서 어떻게든 스택을 잘 챙겨야 돼. 공격 속도가 증가 없다는 게 좀 너무 가슴 아프기는 해. 와, 딜 세지? 자, 망령화로 인해서 자, 드락사르 따끔한 한 방 더 준비해볼까? 어, 공격 안 됐죠? 에코가 문제야. 좀 더 신중하게. 좋아 좋아, 가자 가자 가자. 가 가 가버려 가버려. 니가 가지 말고. 자, 때리고 가야 이동속도 증가 잘 돼요.
적을 전장을
오, 잡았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으악! 으악!
제압되었습니다.
아, 잡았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무섭잖아.
네 잘못이 아니야.
나 안 죽었지? 아직? <laughs> 살아있지? <laughs> 갈 뻔했네.
이제 스택이 사십 개니까 증가가 이렇게 돼있죠?
불의 힘, 서로 결속되리라.
음흠.
손을 잡는 게 더 어렵지.
와, 진짜 세다. 어, Q에도 레드 묻는데? 자, 드락사르 대가리 딱대. 드락사르 대가리 딱대.
전장의 지배.
뭐야? <laughs> 깨박이 싫어졌나봐. 자, 방금 봤다시피 망령화로 인해서 평타를 잘 쓰고 하면은 상대가 데미지가 진짜 많이 달아요.
모든
이제 슬슬 합류해볼까 한번? 지금 합류해도 상관없을 것 같기는 해. 여기 궁 정중앙에만 이제 데미지 들어가는 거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양옆 날개는 쉴드입니다. 잊지 마세요.
손이 더 많.
미리 성공 받고 해도 상관없죠? 지금 이렇게. 오케이. 쉴드 다 들어가고 딜도 다 들어가고. 오오, 좋아 좋아 좋아. 대가리 딱대. 오케이.
시.
아, 이거 이거 달까요? 아, 안 닿네요. 사거리가 조금 부족해. 이거나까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시자의 도리.
요무 유령검에 가는 이유는 이제 물리 관통력도 있지만은 이걸 했으면 이동속도도 증가하고, 그리고 비전투 시간일 때도 이동속도 사십 증가되기 때문에 빠르게 접근하고 죽일 수 있다는
그 괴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거. 자, 아까보다 다리가 좀 빠르죠?
기다려야지.
아까 좀 많이 답답했지? 이제 이 스킬 배워서 지속시간 늘리고 드락사를 활용하고 하죠.
살 중입니다.
불쌍하다 쟤.
내 훈련 내내 잡담은 없었어.
아니 아니 이러지마 이러지마. 왜 그래? 아 뭐야, 너 근데 bottom 듀오였어?
제압.
아이씨, 천원짜리였어. 그냥 궁 쓸걸. 궁 썼으면 쉴드를 살아 너.
다시 태어나면 맞지.
주워먹기! 빵!
처치했습니다.
오, 큰어시 주워먹기 좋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시 하나도 더 먹었네요. 나이스 샷.
죽음 속에서도 우린 같은 싸움을 하지.
세 번째는 이거 가볼게 한번. 방관. 어차피 자, 상대 친구들 물리방어력가 없기 때문에 어 때리는 맛이 살아날 거야. 그리고 난 헤르메스 십이터까지 올리고 인피까지 가면은 어 재미 좀 많이 보겠죠? 이제? 음흠.
두려움 흐름을 따라가는
오오오 딜 봐. 와 딜 봐. 와 지, 진짜 이상하게 딜 들어간다. 슬슬 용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소 친구들. 이제 드락사를 활용해서 딜 해볼까 한번?
날 죽이려는 놈이 없는 게 좋았어야지.
뭐야 <laughs> 왜 저기서 날 노리려고 그래? 놀랬잖아. 순각이 잘했네. 안 갔으면 죽었어. 대가리 딱대 이 자식아. 빵! 빵! 오케이. 아! 아 미안해 미안해. 내가 좀 잘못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겼네 그래도.
쓰려나? 응, 귀찮아.
드락사르 대가리 딱대 빵! 자 딜 세죠?
제압되었습니다.
자 육십 개 이제 공격 사거리 칠십오 증가.
죽기만 하는 건 다행이야.
케이틀린보다 더 긴 사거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너 왜 나가는데? 뭐야 끝났어?
승리!
<laughs> 아 밸런스 조절 실패했어. 아 근데 봤다시피 여러분들 이렇게 드락사르를 활용하고 요무를 든 다음에 상대를 죽이면은 재미를 많이 볼 수 있다는 거. 괜찮죠? 아 좀 더 재미를 많이 보고 싶긴 했는데 너무 내가 부쉈어. <laughs> 아 다음에 좀 더 적절히 좀 해야 되겠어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끝.